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6장 말씀 함께 읽어봤죠. 1절부터 13절까지 하나님의 모세의 위안의 이야기들이 쭉 나옵니다. 그리고 14절부터 마지막 말씀 30절까지 말씀은 모세와 아론의 계보와 관련된 이야기죠. 족보입니다. 족보. 오늘 말씀은 11절, 12절 말씀을 보고 관련해서 잠깐 얘기를 나누고 예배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11절, 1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어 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고하여 가로되 이스라엘 자손도 나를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받고 하나님 앞에 하소연을 합니다. 어찌 보면 하소연이고 어찌 보면은 좀 대드는 거지요. 반응하는 거죠. 하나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백성, 우리 민족, 우리 같은 나라 사람인 이스라엘 사람들도 내 말을 안 듣습니다. 하물며 저 천하의 바로가 제가 이렇고 저렇고 이야기하면 듣겠습니까? 택도 없는 이야기 하시면 좀 곤란합니다. 이거죠. 나는 안다 이거예요. 내가 저 바로를 내가 안다 이겁니다. 천하의 바로가 나 같은 사람 얘기를 들을 것도 아니고 또 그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입니다. 좀 하나님 같은 얘기를 하셔야 내가 수긍을 하죠. 이거 아닙니까? 그죠? 우리도 살면서 빤한 이야기를 가지고 와가지고 택도 아닌 다른 이야기를 또 뭐 이렇게 내뱉고 하면은 짜증나죠. 화나고. 오히려 막 귀찮아집니다. 아, 또 쓸데없는 소리 또 하는구나 싶기도 하고. 도대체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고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저런 소리를 두 눈 딱 빤히 보면서 얘기를 할까 싶기도 하고. 괜히 막 화가 나죠. 그런 이야기 들으면. 지금 모세가 지금 그런 입장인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야말로 하나님이시잖아. 그죠? 말씀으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신 그 능력들과 그 위엄들을 알면은 모세가 그런 이야기를 안 하겠지요. 그러니까 지극히 모세는 우리 인간적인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어려서부터 우리가 살아오면서 이렇게 경험을 하잖아요. 세상에 관련돼 가지고 물도 경험해보고 딱딱한 돌덩이도 만져보고 또 이렇게 공간에 있는 이 공기도 마시고 여름에는 더웁다 하는 걸 알고 겨울에는 춥다 하는 걸 알잖아요. 그죠? 그리고 주위 사람을 화나게 하면은 어떤 일이 생길 거라는 걸 예상도 할 수가 있고, 그죠? 경험을 통해서 말이죠. 또 학교에 가서 나름대로 공부도 하면서 또 친구들도 사귀어보고 선생님한테 칭찬도 받고 혼도 나기도 하고 많은 경험들을 합니다. 주위의 친구, 이웃, 뭐 세상 살면서 온갖 경험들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것들이 각자 개인에게 개인의 마음과 생각 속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죠. 누적대가 있잖아요. 그게 어쩌면 그게 어떤 데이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데이터가 이렇게 모아져 있는데 이럴 때는 이런 식의 반응들이 많았다 해서 이제 그게 나름대로 정리가 돼서 각자의 마음속에 생각 속에 이제 자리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모여진 자기만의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살아가는 겁니다. 선택을 하고. 근데 그런 자기만의 데이터를 가지고 선택을 하고 확신을 갖고 이렇게 선택해서 뭘 하는데 그게 다 옳지는 않죠, 그죠? 그러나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자기가 갖고 있는, 자기가 믿고 있는 그 데이터, 경험치, 그게 가장 선택의 최우선이 되겠죠. 그것이 자신의 경험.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살지만 그동안 살아오면서 짧은 생에 일지언정 살아오면서 경험하고 알고 보고 그렇게 느꼈던 것들을 우리가 아주 귀하게 생각합니다. 그게 이제 본능이겠죠. 그건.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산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일상 중에, 생활 중에는 우리의 경험치가 어떤 판단에 큰 비중을 차지하고 그렇게 선택을 하게 됩니다.
어쩌면은 이게 어떤 모순일 수가 있죠. 신앙, 믿음의 삶, 뭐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우리들의 모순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는 전적으로 하나님 말씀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의뢰하고 믿고 그냥 살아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실은 그렇지 못하죠. 우리가 이때까지 살면서 경험했던 것, 또 배웠던 것, 그래서 알게 된 것, 느꼈던 것, 그런 것들로 선택을 하고 그렇게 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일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약하고 불완전한 이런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의 경험, 그 택도 아닌 그 경험을 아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통해서 그것을 토대로 이제 선택을 해버리는 그런 우리잖아요. 하나님 말씀처럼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만 믿고 그냥 말씀대로 그냥 해버리면 되는데, 그게 이제 우리는 그렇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거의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정말 필요한 거고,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필요합니다. 왜? 우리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살면서 그런 얼토당토한 선택을 하게 되지요. 우리의 부족한 경험, 그게 단 줄 알고, 그래서 그게 최고 최선의 선택이라 생각하고 그렇게 선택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잘 넘어지죠. 아이고, 이거 아닌갑다. 이게 이 산이 아닌가벼 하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게 되죠. 할 때마다, 선택할 때마다 다 성공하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보통은 그렇게 선택을 한 게 잘 안 되죠. 대부분은 아이쿠야 이런 소리가 절로 나오게 되죠. 물론 뭐 할 때마다 선택이 참 탁월한 사람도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늘 그렇게 되진 않겠죠. 그래서 사실 바라기는 그렇습니다. 이렇게 탁 까놓고, 그죠? 속된 말로 까놓고 이렇게 이야기해버리면은 하나님 말씀 의지하고 그냥 사는 게 그게 가장 현명하고 바람직하고 최선일 수가 있는데, 이렇게 까놓고 보면은 그런데 막상 생활에 딱 들어가면은 그게 안 되잖아요. 그죠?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내 안에 지금 들어차 있는 데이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게 아주 아주 빠르게 그냥 선택의 길을 쫙 이렇게 열어버립니다. 하나님 말씀보다는 그동안 내가 살아왔던 그 경험치, 그 데이터들, 축적된 데이터들이 먼저 내 생각을 지배해버리고 내 마음을 지배해버립니다. 그래서 선택을 해버립니다. 하나님한테 믿고 의지하고 물어보고 주시는 말씀 듣고 어떻게 뭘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냥 선택해버린 거죠. 그래서 믿음의 삶이 대단히 쉬울 수도 있지만 대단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쉽지 않은 이야기죠. 오늘 그 모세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반항을 합니다. 하나님, 나는 입이 부족합니다. 바로가 내 말을 듣겠습니까? 천하의 바로 저 사람이. 하나님도 바로는 몰라요. 내나 되니까 그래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우리 조상들을 때부터 하나님을 믿고 믿는다 하고 해왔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지. 솔직히 바로가 하나님을 누군 줄 알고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리고 바로는 지금 부족한 게 없어요. 하나님 안 믿어도 세계 최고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권력을 갖고 지금 무지막지하게 지금 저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런 바로 앞에 가지고 내가 무식한데 이래라 저래라 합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 좀 그만하십시오. 지금 그런 이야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결국은 따져보면은 지금 하나님 앞에 반항하고 있는 이 모세나 사실 우리나 별반 차이가 없는 겁니다. 뭐 우리는 대단한 것 같지만 사실은 안 그렇잖아요. 모세보다 더 못할 수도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반항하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대드는 같이 보여서 모세 저놈 좀 뭐 저런 놈이 다 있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건 착각입니다. 우리가 모세보다 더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 겸손해야 됩니다. 오늘도 겸손하는 우리들을 한번 생각해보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우리는 도대체 뭔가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오는 하루 됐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